둘, 셋.
Merhaba To Be Your 에이스
Merhaba! 셋! To Be Your 에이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이스에서 메인 보컬과 김원우의 막내를 맡고 있는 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스의 메인 퍼포머 김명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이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어, 주 터키 한국문화원 어, 개원 십 주년 기념 어, K-팝 콘서트 및 팬미팅을 통해서 우리 터키에 계신 팬 여러분들을 또 찾아뵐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와.
와, 네.
이제 또 작년에는 온라인 팬미팅을 통해서 터키에 계신 팬 여러분들을 만났었잖아요.
맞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직접, 이번에는 직접 팬 여러분들과 만날 생각을 하니
직접!
네.
정말 설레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주터키 한국문화원 개원 십 주년을 기념하여 개최되는 행사인 만큼 저희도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그렇죠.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 에이스 그리고 우리 위대한 무대 기대 정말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십일월 이십칠일 오후 세 시 어, 이스탄불 팀쇼 센터에서 인사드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스였습니다. 셋, 감사합니다.
To Be Your 에이스 감사합니다. Görüşürüz, seni seviyorum.